안녕하세요, 어르신들. 마음이 허전하시다 하시죠? 집에만 있으니 사람 목소리가 그리워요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안심하셔도 됩니다. 좋은 소식이 있어요. 동네 곳곳에 어르신들을 위한 따뜻한 공간이 마련돼 있는 거 아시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셨음 합니다. 바로 경로당과 노인복지관입니다. 잘 기억해 주세요. 내가 갈 수 있을까? 걱정하실 수도 있겠지만 한번 가보시면 정말 즐거운 시간이 될 거예요. 먼저 경로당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경로당은 어르신들의 따뜻한 사랑방 같은 곳입니다. 주민센터나 아파트 단지 근처에 있어 쉽게 찾으실 수 있어요. 여름엔 시원한 에어컨, 겨울엔 따뜻한 난방이 준비돼 있어요. 이웃 어르신들과 바둑이나 윷놀이를 즐기실 수 있답니다. 차 한잔하며 담소를 나누는 것도 좋죠. 어떤 경로당에선 점심이나 간식을 드릴 수 있어요. 혼자 밥 챙기기 힘드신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서울의 한 경로당은 따뜻한 국과 반찬을 주세요. 가입 절차도 간단하니 걱정 마세요. 가까운 경로당에 찾아가셔서 가입하고 싶습니다 하시면 돼요. 비용은 무료거나 소액 회비만 내면 됩니다. 다음은 노인복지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노인복지관은 경로당보다 더 큰 공간이에요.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건강을 위한 체조, 요가, 탁구 수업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요. 특히 실버 요가와 근력 운동이 인기랍니다. 스마트폰 강의나 컴퓨터 기초 교실도 열립니다. 은행 업무, 병원 예약, 손주와 영상통화까지 배울 수 있어요. 합창단, 서예, 수채화, 도예 같은 여러 가지 취미도 즐기실 수 있고요. 새로운 창의력을 발견할 기회예요. 저소득 어르신들을 위한 무료 급식도 있어요. 부산의 한 복지관은 이백 명에게 식사를 제공해요. 식사 후 건강검진도 함께 받으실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대부분 무료거나 저렴해요. 이제 실제로 삶이 바뀐 사례를 들어볼게요. 칠십이 세 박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배우자와 사별 후 우울하게 지내고 있는데 지인의 권유로 복지관 합창단에 가입하셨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친구도 생기고 노래 부르다 보니 기분도 한결 나아지셨답니다.
이제 매주 가는 날이 기다려져요. 육십팔 세 김 어르신의 이야기예요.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셨대요. 복지관 디지털 교육으로 배우셨어요. 큐알코드, 카카오톡, 인터넷 뱅킹까지. 손주와 영상통화도 하고 예약도 혼자 해요. 세상이 달라 보이기 시작하셨대요. 충북 보령 사시는 칠십오 세 이 어르신은 자녀가 독립한 후 홀로 지냈어요. 경로당에서 두 번째 가족 같은 친구들을 찾으셨답니다. 여럿이 밥 먹으니 밥맛도 좋아지고 웃음도 많아져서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물론 생일 파티와 소풍 등 여러 가지 일상을 서로 챙기기도 하고요. 이제 왜 이용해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사회적 고립을 줄이고 친구를 사귈 수 있어요. 건강과 경제적 부담도 덜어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조사에 의하면 경로당을 다니시는 분들이 우울감이 삼십 퍼센트 감소했답니다. 운동과 건강검진으로 몸도 좋아져요. 지금 시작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내가 가도 괜찮을까요? 걱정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연락하세요. 전국의 노인복지관 사백오십사 개소, 경로당 육만 구천여 개가 있어요. 육십 세 이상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 절차도 매우 간단해요. 주민센터에서 가까운 곳을 안내해드려요. 복지관에서 프로그램 일정도 알려줍니다. 문의는 보건복지콜센터 백이십구로 해주세요. 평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 무료 상담이에요. 주민센터나 보건소에 전화로 위치 물어보세요. 일부 복지관은 셔틀버스를 제공합니다. 이동이 불편해도 편리하게 가실 수 있어요. 프로그램은 요가, 스마트폰 강의 등 다양해요. 무료거나 저렴한 비용으로 참여 가능합니다. 매월 새 일정이 업데이트돼요. 궁금하시면 언제든 문의해주세요. 지역별 상담원과 친절히 상담 가능해요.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셨죠? 박 어르신은 합창단에서 친구도 생기고 노래 부르니 기분도 좋아지고 생활도 활기차지셨고요. 김 어르신은 디지털 교육으로 새로운 세상을 알게 되어 손주와 통화하며 행복해요. 이 어르신의 경로당은 두 번째 가족이에요. 여럿이 밥 먹으니 밥 먹는 시간도 즐겁고 웃음 가득합니다. 이런 변화 여러분도 경험해보세요. 사회적 고립을 벗어나실 수 있어요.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기회예요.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이 됩니다.
경제적 부담도 줄어들어요. 무료 급식으로 든든한 식사도 챙기시고 건강검진으로 몸도 챙기기. 어르신들의 미소가 늘어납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가까운 경로당이나 복지관을 찾아가세요. 전화 한 통이면 충분합니다. 백이십구로 상담 예약해보세요. 용기 내어 문을 열어보세요. 새로운 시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어르신들의 활기찬 하루를 응원해요. 함께 웃고 함께 배우세요. 경로당에서 따뜻한 만남을, 복지관에서 건강을 챙기세요. 스마트폰으로 세상과 연결, 합창단으로 목소리를 내세요. 서예로 예술 작품을 만들어 보시고, 도예로 손재주를 키워보세요. 탁구로 몸을 움직여 건강도 챙기시고, 요가로 마음을 편안히 하세요. 이 모든 게 여러분께 가능합니다. 어르신들의 새로운 시작이에요. 혼자가 아닌 함께라면 행복이 더 커질 거예요. 지금 행동으로 옮겨보세요. 작은 한 걸음이 큰 변화를 가져와요. 경로당과 복지관은 열린 공간이에요. 누구나 환영받는 곳입니다. 오늘이라도 문을 두드려 보세요. 내일은 더 밝아질 거예요. 어르신들의 웃음이 가득한 곳. 함께라면 더 행복해요. 경로당에서 만나는 이웃, 복지관에서 배우는 기술, 모두를 위한 공간이에요. 용기 내어 한번 가보세요. 새로운 친구가 기다립니다. 건강한 삶이 여러분 곁에. 행복한 노년을 위해. 지금 시작해보세요. 전화 백이십구로 문의. 주민센터에 물어보세요. 셔틀버스로 편리하게. 무료 프로그램 즐기기. 당신의 새로운 시작이 여기서 함께라면 더 빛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어르신들의 행복을 늘 응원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다시 뵐게요.